로드바 가이드 브라켓입니다. 가끔 색깔이 이렇게 카멜레온처럼 되어 있는 것도 있네요. 재질은 아연 합금입니다. 전체 길이는 사십 밀리미터, 폭은 십육 밀리미터, 높이는 십구 밀리미터입니다. 그리고 이 사이 간격은 칠 점 팔 밀리미터예요. 이 바닥에서 핀 중심까지의 거리는 십이 점 오 밀리미터입니다. 로드바 가이드 브라켓은 캐비넷이나 어떤 그런 곳에 잠금장치의 어떤 바가 위아래로 움직이는 그런 곳에 한쪽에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그런 부품이죠. 하지만 다용도로 응용을 할 수 있어서 제가 판매하고 있는 겁니다. 여기에 어떤 걸 설치할 때 이 핀을 제거를 해야 되겠죠. 양쪽에 이 지름이 다릅니다. 얘는 좀 작고 얘는 좀 크죠? 이 작은 쪽으로 송곳으로 타격을 해서 빼야 됩니다. 이 넓은 쪽을 타격하게 되면 절대 안 빠집니다. 자, 이렇게 나무를 양쪽에 대고 사이에 틈을 준 다음에 여기에 브라켓을 놓고 송곳을 대고 망치로 두드리면 빠지겠죠? 핀을 제거했습니다. 결국 이쪽을 타격해서 뺀 거죠? 다르죠? 보시면 이 안쪽에 얘가 들어갔던 흔적이 남아있죠. 맞은편에는 없죠? 매끈하죠? 그럼 주름진 곳으로 주름이 안 진 핀, 이 부분이 들어가야 되겠죠? 이렇게. 네, 그 다음에 여기를 박으면 견고하게 딱 체결이 되겠죠? 이렇게 다대보 지지대하고 연결해서 응용을 한 겁니다. 이렇게 응용이 가능합니다. 로드바 가이드 브라켓이었습니다.